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국밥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특별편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인천이 아닙니다. 원래는 촬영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국밥충으로서 이 국밥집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인천에서는 보기 힘든 특별한 국밥집이었습니다. 여기는 충남 당진시 석문면에 위치한 세림식당입니다. 볼일이 있어서 당진에 들렸었는데 동행했던 일행이 이 집을 강력 추천하길래 방문해봤습니다. 참고로 다녀온 지는 두 달 이상 지났습니다. 한적하면서 시골스러운 길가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고요. 식당 앞으로 주차 공간은 넉넉해 보였습니다. 실내는 상당히 평범하면서도 정겨웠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사장님으로 추정되는 이모님 혼자 계셨습니다. 신발은 벗지 않아도 됩니다. 메뉴판입니다. 이 집의 대표 메뉴는 바로 선지해장국입니다. 동네 사시는 분들은 다른 메뉴도 드시는 것 같던데 첫 방문이라면 선지해장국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선지해장국을 주문했습니다. 원산지는 선지를 비롯한 대부분이 국내산이었습니다. 반찬부터 설명드리면 배추김치와 총각김치, 김치는 두 가지가 나왔고요. 밴댕이 젓갈과 양념장, 게장이 나왔습니다. 김치들은 딱 시골 스타일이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꽤 묵은 느낌이었고 자꾸자꾸 손이 가는 그런 할머니 김치 느낌이었습니다. 선지해장국입니다. 예상했던 빨간색의 국물은 아니었고 된장국 같은 색깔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지해장국에 선지가 안 보여서 의아해 하실 수 있겠는데요. 선지는 이렇게 그릇에 터프하게 따로 내어주셨습니다. 선지 때깔만 봐도 인천에서 보던 맨들맨들한 선지 같지 않았고 비주얼부터 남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이 선지 무한리필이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국물 맛은 제가 흔히 먹던 칼칼하면서 얼큰한 국물이 아닌 시원한 배추 된장국스러운 맛이었습니다. 예상과는 다른 구수하면서 시원한 맛이어서 처음에는 조금 당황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상당히 묘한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평소 얼큰한 국물도 좋아하긴 하지만 이거도 이거 나름대로 꽤 깊은 맛이 있었습니다. 특히 선지가 아주 신선했는데요. 투박한 비주얼과는 달리 몽글몽글한 식감이었고 선지를 먹으면서 맛있다는 생각을 한 적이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었고 국물에 담가 먹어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양념장은 국물에 넣어서 칼칼하게 먹는 용도인 것 같았는데 저는 조금씩 덜어서 선지와 함께 먹는 이 조합이 꿀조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국물이 자극적이지는 않다 보니 후추를 조금 뿌려서 타격감을 입혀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지가 무한이었기 때문에 이날 아주 원 없이 먹었는데요. 집에 가서 화장실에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어떤 음식이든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이 집의 선지해장국도 분명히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인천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조금은 특별한 선지해장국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선지 퀄리티만큼은 지금까지 먹어봤던 선지 중에 손에 꼽히는 퀄리티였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국밥 하나만 먹으려고 여기 당진까지 다시 올 일은 없겠지만 이 근처를 지나갈 일이 있다면 시간을 내서라도 꼭 들리고 싶은 그런 취향 저격 제대로 한 국밥 맛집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인천 맛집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